안녕하세요. 사이다 중고차 이원옥 딜러입니다. 자, 칠백만 원대 중고차가 아, 잘 마무리가 됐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제 영상, 제 채널 들어오셔서 칠백만 원대, 육백만 원대, 백만 원대 쭉 있으니까 전부 확인해 보시고요. 아, 팔백만 원대로 넘어왔습니다. 아, 엘피지 팔백만 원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아, 일단 현대, 기아, 삼성 이렇게 있네요. 이십 대 삼성부터 볼까요? 아, 르노 삼성이라고 하면 안 되죠. 르노 코리아 에스엠 식스 세 대, 에스엠 세븐 한 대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주행거리는 그냥 뭐 십만 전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에스엠, 에스엠 식스, 음, 십팔 년에 십삼만 킬로고요. 등급은 따로 안 올리셨네요. 낮은 등급인 것 같아요. 보통 이런 경우에 낮은 등급인 경우에 등급을 안 올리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팔백십만 원이고요. 차량 번호는 육구육이 번, 육구육이 번. 렌트 이력이 있고요. 사고 없고 누유 없네요. 렌트 이력은 있으나 차나 잘 타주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영상 시작하기 전에 단순 교환이나 외판급 사고는 괜찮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미세누유 정도는 뭐 한두 개는 상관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본 틀은 그렇게 잡고 가셔요. 단, 단순 교환이나 뭐 외판급 사고가 있으면 금액이 조금 떨어지고, 미세누유가 있으면 금액이 조금 떨어져야 하는 것까지 계산을 하시고 가성비 있는 걸 찾으시면 됩니다. 어, 외형은 G색이고요. 어, 옵션은 내비 열선 정도 있네요. 렌트 이력이 있던 차들은 이렇게 옵션이 없습니다. 이 후방 카메라 이렇게 뿌옇게 나오는 거는, 어, 네이버의 후방 카메라 복원이나 이렇게 치시면 그런 자료들이 많아요. 제가 할 수 있는 건 사 퍼센트 문댄 다음에, 어, 컴파운드랑 저기 솜으로 슉슉슉 그거 올리, 어, 뭐야 계속 문지시, 문대시면 이게 깨끗이 나옵니다. 안 나오는 경우에는 뭐 어쩔 수 없이 이 후방 카메라 교환해야겠지만 카메라 교환 비용도 한 십만 원 내외로 그렇게 비싼 수준은 아, 아닙니다. 아, 첫 번째 차량이었고요. 팔백십만 원. 싸, 굉장히 싸네요.
두 번째 차량 팔구공육 번이고요. 금액은 팔백사십구만 원, 등급은 에스이, 연식은 십칠 년, 주행은 십이만 탔네요. 정확히 십이만 육천 정도 주행했고요. 헤드가스켓 쪽에 미세 누유 하나, 사고 없고 렌트 이력만 있습니다. 자, 내용만 봤을 때는, 어, 앞전에 있던 차량이 연식도 괜찮고 주행은 좀 더 길지만 가격도 저렴해서 괜찮아 보이지만 검정색이라는 장점이 있고요. 아, 색깔마다 금액도 좀 차등 적용됩니다. 물론 저는 쥐색을 좋아하지만 <laughs> 아마 옵션이 조금 더 있을 거예요. 네, 맞네요. S링크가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도 들어가 있고 버튼 시동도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도 깔끔하고 열선 핸들도 있고, 어, 저라면 요걸 삽니다. 팔구공육 번 삽니다. 어, 쥐색을 굉장히 좋아하긴 하지만요, 어, 삼성차는 S링크 있는 차 하는 게 훨씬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어, 차는 비록 밖에서 보는 시간이, 아, 밖에 있는 외형이 더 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시지만 실제로는 실내에 머무는 시간이 더 길기 때문에 실내 인테리어나 옵션이 훨씬 중요합니다. 차를 고르실 때. 자, 다음 차량 주행거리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어요. 음, 십육만 육천이네요. 차량 번호는 잠시만요. 아유, 죄송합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등급이 높아요. 알리 등급 구오구구 번 십육만 킬로, 주행거리가 좀 있더라도 요런 차 괜찮을 수 있어요. 자, 사고만 없다면. 오, 이거 렌트 이력 없네요. 아, 어, 깊진 않네요. 어, 이런 인사이드 패널까지는 괜찮아요. 패널, 휀다 옆에 작은 부위예요. 판금입니다. 그것도 교환이 아니고. 앞선박은 완전 단순이어서 괜찮고요. 본네트, 라지에타, 휀다, 요건 볼트 체결 시 누유 누수 불량난 건 없네요. 요런 게, 어, 가격적인 메리트가 충분히 있죠. 어, 휠도 커팅 휠로 아주 이쁘고, 아, 안에도 시트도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네요. 아이보리 시트에 화이트 계열, S링크 들어가 있고 버튼 시동, 열선 통풍, 열선 핸들. 어이, 좋네요. 주차 조향 보조인 것 같은데 열선 핸들도 아마 있을 겁니다. 전동 시트, 크루즈 컨트롤. 아, 아주 깨끗하네요. 훌륭합니다. 아, 너무 좋은데요. 어, 이건 주차 조향 보조입니다. 핸들 가벼워지는 거 주차할 때 누르면 가벼워집니다. 전자파킹, 조그 셔틀, 후방 카메라.
열선 핸들, 뒷자리 열선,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자, 요 세 대를 비교해 봤을 때, 어, 일 번보다는 이 번이 조금 더 메리트가 있고요. 이 번보다는 삼 번이 좀 더 메리트가 있습니다. 삼 번이라고 하지 말고 알리 등급, 알리 등급이. 자, 이유를 천천히 설명해 드릴게요. 렌트 이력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도 금액 차이가 좀 나요. 나야 되는 게 맞아요. 등급에 따라서도, 어, 저기 금액 차이가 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또한 주행거리에 따라서도, 어, 금액 차이가 나는 게 맞아요. 교환 유무에도, 어, 금액 차이가 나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이걸 전부 짬뽕을 해봤을 때 과연 이 주행거리가 가지는 특별함이 있을까? 그렇게 크게 없습니다. 예, 삼만, 사만 정도 차이가 나는데 삼, 사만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차에 그렇게 큰 부하를 주지 않아요. 어, 그러면 그것보다는 이 차량의 렌트 이력이 없거나 옵션이 많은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거기에 교환 이런 것도 따져봤을 때 큰 부하를 주는 사고가 아니었단 말이죠. 그러면, 어, 웃돈을 주더라도 저는, 어, 이 화이트 시트를 선택하겠습니다. 알리 등급은. 저라면 무조건 이거예요. 무조건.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외형, 실내 인테리어, 옵션, 네, 다 상대가 안 돼요. 근데 차의 부하가 그만큼 가해졌냐? 아닙니다. 이, 이 앞 삼박 정도로는 그런 부하가 일, 일어나지 않아요. 십육만, 요즘 차 잘 만들었어요. 삼, 사십만도 금방 탑니다. 무리 없이 탈 수 있는 거예요. 소모품만 교체해 주시면서 타도 아, 그 정도까지 무리 없이 탑니다. 괜찮아요. 저라면 알리 등급 팔백칠십만 원 선택하겠습니다. 자, 급을 하나 올려보죠. 어, 에스엠 세븐 노바. 아, 장애인 전용으로 나왔는데 이게 장애인용이, 어, 일반인도 살 수 있습니다. 어, 출고 당시에, 어, 이렇게 뽑으셨는데 이게 법이 바뀌어서 그냥 장애인용 아무나 살 수 있는 겁니다. 일반인도 다 살 수 있는 겁니다. 십육 년에 십만 킬로, 팔백구십만 원, 차량 번호는 공사오칠 번, 공사오칠. 휀다 하나 단순 교환. 다른 특이사항은 없네요. 이것도 G색이고, 내비 버튼 시동, 열선 통풍 시트, 하이패스 룸미러, 메모리 시트. 자, 같은 가격이라면 에스엠식스가 낫지 않겠습니까? 물론 주행거리가 조금 더 길고 사고가 좀 있지만, 예, 저라면 요 알리 등급 에스엠식스로 직진하겠습니다. 자, 기아차로 넘어가 보죠. 기아차 여덟 대가 있고요. 케이 세븐과 케이 파이브가 있네요. 오, 카렌스도 한 대 있네요. 좀 비싼데요, 근데 카렌스가, 어, 이 카렌스가 여기 오기엔 조금 비싸 보이는데, 일단 십삼 년에 십사 년, 아, 주행이 좀 짧네요. 구만 킬로, 팔백칠십구만 원. All New 카렌스 이 점 영 엘피지 프레스티지 등급 칠천칠백칠십 번이네요. 차량 번호는 칠칠칠공 번. 흰색이고 휀다 단순 교환, 헤드 가스켓 미세누유 하나. 음, 아, 파노라마 썬루프에 흰색이어서 지금 가격을 조금 높게 책정했구나. 주행거리 짧고 해서. 음, 프레스티지 등급답게 옵션은 많네요. 크루즈 컨트롤, 핸즈프리, 주차 조향 보조, 열선 통풍 양쪽. 아, 요거 때문이구나. 음, 인정할 만합니다. 인정할 만해요. 하이패스 룸미러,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썬루프, 열선 핸들, 뒷자리 열선. 예, 요 정도면 인정하겠습니다. 예, 처음에는 인정이 좀 안 됐는데 내용을 보니까 확실히 괜찮네요. 흰색 썬루프 풀옵션, 단순 교환, 짧은 주행거리. 음, 요 정도면 붙어볼만 합니다. 나쁘지 않네요. 자, 케이 파이브부터 한번 체크해보죠. 케이 파이브 뭐야, 십팔 년식이 있어? 더 뉴? 어, 둘 다 더 뉴네요. <laughs> 어, 이 엠엑스는 많이 봤는데, 어, 야, 십팔 년, 십구 년식도 있습니다. 아마 렌트 이력이 있지 싶어요. 어, 더 뉴 케이 파이브 이 세대 엘피지 십팔 년에 십구 년형 십오만 킬로 팔백삼십만 원, 하나하나 삼 하나번 럭셔리 등급. 저희 어머님이 이 차를 타고 있습니다. 현재 엘피지. 음, 음, 역시 렌트 이력이 있고요. 어, 교환이 뭐 크지 않아요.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트렁크, 문, 뒤엔다, 사이드 스텝. 뭐 큰 사고는 없네요. 누유누수 불량난 건 없고요. 외형급 사고에 단순 교환만 있다. 나쁘진 않은데요. 쥐색이고. 음, 옵션은 뭐, 어, 속상합니다. <laughs> 프로토 에어컨도 없고, 내비도 없고, 전동이니 뭐 썬루프니 이런 거 전혀 없네요. 와, 있는 건 그냥 블랙박스입니다. 안타깝네요.
그래도 이게 팔백만 원대면 어, 너무나도 저렴하지 않습니까? 여기에 뭐 옵션은 그냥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만 장착하시고 출고하시면 어떨까요? <laughs> 아, 삼십만 원 추가돼요. 어, 팔백육십만 원. 어, 예, 괜찮네요. 아래 거랑 한번 비교해보죠. 자, 이건 또 십구 년식이에요. 십구 년식 렌터카용 럭셔리 은색 십구 년에 십일만. 오, 주행이 더 짧네요. 요거는 십오만인데 사고가 좀 낫나? 음, 일단 차번호는 사오일육, 아, 사오일사, 팔백육십만 원. 렌트 이력 있고요. 아, 이, 이거는 안 돼요. 이거는 안 됩니다. 제가 인사이드 패널 판금까지는 괜찮다고 말씀드렸는데, 요 사이드 멤버, 사이드 멤버 판금 두 개가 발목을 잡았어요. 요거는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음, 추천드리지 않아요. 요 두 대를 딱 비교해 봤을 때 이 뒤쪽 사고가 나아요. 그리고 외형급 요 사고가 더 낫습니다. 이게 훨씬 나아요. 색상도 이게 더 낫고. 주행거리가 십만 킬로미터에서 조금 혹하긴 하는데 십일만? 주행거리가 십일만 오천. 아, 조금 혹하긴 하는데 뭐 연식 차이도 육 개월밖에 안 나고 금액 차이도 삼십만 원 싸니까, 예, 저라면 이걸로 선택할 것 같습니다. 아, 되게 굉장히 싸네요. 야, 십, 십팔 년, 십구 년식이면 사, 오 년밖에 안 된 차인데, 야, 팔백삼십만 원. 저희 어머니 차 이천만 원 주고 사드렸는데, 이거 뭐 풀옵션이긴 하지만 어, <laughs> 굉장히 저렴하네요. 자, 케이 파이브 이 세대 한번 보도록 하죠. 엠엑스 등급 럭셔리 디자인이 좀 빠졌죠. 어, 더뉴랑은 이제 다른 차입니다. 같이 보시면 안 되고요. 십팔 년에 십삼만 팔백구십만 원, 하나하나하나 칠 번 화이트 칼라 렌트 이력 있고요. 이건 단순 교환밖에 없네요. 펜다 두 개 교환, 누유누수 불량난 건 없고요. 버튼 시동, 내비, 블랙박스, 하이패스. 아, 이건 옵션이 좀 갖춰져 있네요. 그래도 음, 열선 시트, 열선 핸들. 아, 요건 좀 옵션이 그래도 탈만하다. 후방 카메라, 접이미러. 음, 디자인을 크게 보시지 않는다면, 어, 요게 조금 더 메리트 있지 않나요? 예. 연식도 뭐 일 년 차이고, 일 년도 안 나죠, 사실 요거랑은. 칠 개월 차이고, 주행도 짧고, 색상도 괜찮고, 금액은 이제 내비게이션 달면 팔백육십까지 올라갔는데, 사고도 없고, 저라면 디자인 안 보면 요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하나 하나 칠 번으로. 자, 케이 세븐 한번 보도록 하죠. 더 뉴 케이 세븐, 더 뉴 케이 세븐, 더 뉴 케이 세븐, 더 뉴 케이 세븐 다 더 뉴네요. 어, 비교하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이러면 첫 번째 프레스티지 등급 십사에 십오 년 십칠만 킬로 팔백십구만 원. 차량 번호는 구육일오 번입니다. 구육일오 번. 렌트를 있고요. 예, 안됩니다. 이건 안돼요. 멤버 두 개 판금. 나머지 단순 교환 들어간 것들은 다 상관없습니다. 프론트 패널 유사고 요것도 괜찮아요. 근데 멤버 두 개 판금은 안돼요. 아쉽지만 얘는 패스. 아, 프레스티지 등급인데 좀 아쉽긴 하네요. 럭셔리 등급으로 내려가 보죠. 오, 파노라마 선루프 흰색. 아, 연식은 좀 빠지네요. 십삼 년식 주행 십육만 팔백삼십만 원. 사칠칠칠 번. 렌트 이력 있으나 사고가 전혀 없네요. 누유누수 불량난 것도 없고요. 휠은 사제휠이고요. 버튼 내비 불바, 크루즈 컨트롤 보이고요. 음, 열선 시트, 열선 핸들, 통풍 빠져 있네요. 좀 아쉽습니다. 하지만 선루프 들어가 있고, 뭐야, 뒷자리 모니터가 여기, 여기서 나와? <laughs> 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어, 뒷자리 모니터가 있네요. 훌륭합니다. 어, 켜지지 않은 거 보면 뭐 안 되겠죠. 사실 이렇게 오래된 차들은 뒷자리 모-, 모니터가 잘 안 됩니다. 휠은 뭐 사제 휠인데 그렇게 어색하진 않네요. 차랑 좀 잘 어울리네요. 전동 시트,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어, 저는 요게 더 낫습니다. 저 사고차보단 요게 나아요. 예, 훨씬 낫습니다. 다음 차량 또 럭셔리 등급이네요. 아, 십삼에 십삼, 십삼만. 아까보다 주행거리가 짧아졌죠. 네, 썬루프는 빠졌어요. 팔백사십구만 원. 차량번호는 팔공일칠 번. 차량 금액은 팔백사십구만 원. 성능 기록부 한번 열어보죠. 렌트 이력 있고요. 휀다 두 개, 문 하나 교환. 음, 누유누수 불량난 건 없네요. 휠은 마차 휠이고요. 버튼 내비 불바, 크루즈 컨트롤. 어, 열선 핸들이 있는 차들이 이렇게 조금 까지는데 뭐 복원이나 교환보다는 핸들 커버 씌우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너무 아까워요. 여기다 돈 쓰긴 사실.
옵션은 똑같네요. 똑같아요, 옵션은. 자, 그럼 이제 두 대 중에 뭘 선택해야 되냐? 어, 이 썬루프가 낫죠. 어, 주행거리 좀 더 있더라도, 어, 썬루프가 낫습니다. 사고 전혀 없는데 이건 누유누수도 없고 이걸로 선택해야죠. 예, 주행거리 뭐 삼만 킬로미터 많다고 해서 큰일 일어난 거 아닙니다. 어, 장기 렌트에 일 인 신조라고 하네요. 또 저라면 썬루프를 선택합니다. 아, 마지막 차량 이것도 럭셔리 등급, 어, 십삼에 십삼만 팔백구십구만 원. 차량 번호는 구오사공 번, 구오사공. 렌트 이력 있고요. 본넷, 프론트 패널 뭐 사고는 큰 문제 없어 보이고요. 누유누수 불량난 거는 없네요. 어머, 어머, 잘못 눌렀네. 보자. 굳이 이걸 너무 비싼데요? 뭐 이유가 없어요. 싸제휠이고 휠 상태도 너무 안 좋네. 이걸 선택할 이유는 단 일도 보이지 않습니다. 음. 올뉴 카렌스 요거 괜찮았어요. 훌륭합니다. 그 다음에 케이 파이브는 요게 괜찮을 것 같아요. 하나하나하나 칠 전 모델이긴 하지만, 그 다음 케이 세븐은 요 파노라마 선루프 있는 게 가장 메리트 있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아, 현대로 가보겠습니다. 현대 여섯 대가 있네요. 아반떼, 아반떼. 아, 맞아. 여기에 깜짝 놀랐어요. 저도 한번 모니터링 하거든요, 영상 찍기 전에. 야, 그랜저 아이지가 있어요. 야, 이게 가능한 건가요? 물론 택시용으로 나왔지만 그래도 아이지가, 야, 팔백팔십만 원이라니. 야, 인기가 많습니다. 디자인이 아주 무난해서. 오공이육 번 택시, 이거 택시로 썼던 차입니다. 팔백팔십만 원. 오공이육, 십칠 년에 이십칠만. 어, 많이 주행하셨네요. 영업용 휀다 두 개, 헤드 가스켓, 오일팬 미세누유. 어, 미세누유 두 개 정도는 큰 문제 없고 사, 상관없어요. 근데 요 차는 추천드릴 수가 없네요. 휀다 두 개 단순 교환. 어, 택시 이력이 있을 때 제가 제일 많이 보는 게 이제 미세누유가 있냐 없냐, 큰 사고 있냐 없냐 요겁니다. 얼마나 운전을 잘하셨고 얼마나 관리를 잘해줬냐. 택시는 사실 믿기가 어렵잖아요. 믿을 수가 없기 때문에. 왜냐면 영업용으로 막 돌아다녔던 차량이어서 이제 이렇게 있으면, 아, 운행을 좀 험하게 하셨구나, 관리도 조금 게을리 하셨구나 라는 게 눈에 보여서 제가 추천드리진 않아요. 아, 근데 진짜 싸기는 진짜 더럽게 쌉니다. <laughs> 말도 안 되게 싼 거예요.
야, 오유, 통, 뭐야. 이 사람 통풍 시트 양쪽으로, 어, 운전석, 아유, 그래도 통풍 시트까지. 야, 열선의 통풍에 오토 홀드, 옵션은 많이 추가했네요. 내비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전동 시트, 버튼 시동. 아, 조금 아쉽긴 하다. 조금 아쉽긴 해요. 한번 보고 싶긴 하네요. 그냥 버리기엔 조금 아깝다. 오일팬 미세누유는 수리비 얼마 나오지도 않거든요. 한 이십만 원 추가해서 수리한다고 생각하고 타셔도 구백이거든요. 음, 옵션이 좀 빠졌으면은 바로 포기했을 텐데, 아, 옵션이 또 완전 깡통이 아니네요. 이거는 한번 차 보러 갈 만한 가치는 있어 보이네요. 이거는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차 내용은 나, 좋지 않은데 옵션이나 그런 것들이 너무 좋아서, 연식이나 이게 너무 좋아서 한번 볼 가치는 있네요. 케이 세븐도 더 뉴밖에 안 되는데 현대가 아이지가 지금 가능하니까 놀란 겁니다. 저도. 에이치지 한번 보도록 하죠. 음, 케이 세븐이랑 비교해보면 딱 맞죠. 십삼에 십사 모던 등급, 차량번호 육일육공, 팔백팔십만 원, 십삼만 킬로. 오, 렌틸이 없네요. 뒤엔 다 판금, 아무것도 아닙니다. 누유누수 불량난 거 없네요. 음, 오, 브라운 시트네. 열선 핸들, 크루즈 컨트롤, 핸즈프리. 아, 브라운 시트란 말이야? 야, 브라운 시트네. 아, 이건 좀 좋다. 쓰리디 매트에 코일 매트, 버튼 시동, 블랙박스. 아, 이것도 좀 땡기네요. <laughs> 끌리긴 하다. 음, 세로 그릴. 그랜저가 네임밸류가 좀 더 있기 때문에 지금 옵션이 조금 빠지더라도, 어, 인정할 만한 금액입니다. 그랜저가 취향이신 분이시라면, 어, 이거 괜찮네요. 네, 이 육일육공 번 괜찮았어요. 추천합니다. 자, 소나타로 한번 가보죠. 엘에프 소나타 두 대가 있네요. 스마트 등급 두 대.
십오 년에 십육 년 구만 사천 킬로미터 팔백구십만 원, 차량번호 육오오오 번입니다. 육오오오 번. 렌트 이력 있고요. 양횡다 판금 큰 문제 없고요. 누유누수 불량난 건 없네요. 검정색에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그냥 전형적인 렌트카 업체에서 나온 음, 그런 옵션이네요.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 주행거리가 짧아서 혹하긴 하는데 음, 옵션이 좀 아쉽긴 하네요. 케이 파이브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이거 살 바에는 주행거리 좀 있더라도. 자, 흰색으로 한번 가보죠. 이건 택시형이네요. 택시 이력이 없을 수도 있어요. 어, 연식은 거의 끝물이네요. 십칠 년식 십사만 킬로 팔백구십만 원, 삼일육이 번. 렌트 이력 있고, 그냥 렌트 이력이에요. 영업 이력이 아닙니다. 택시로 나온 게 아닙니다. 사고나 누유 누수 불량 난 게 없습니다. 이 사람이 광고를 잘못 올린 걸 수도 있고, 어, 잘못 올린 것 같은데, 렌터카형인 것 같은데, 뭐 아무튼 이건 영업 이력 있는 차가 아니에요. 택시였던 차가 아니에요. 그냥 렌트카로 쓰던 차입니다. 아, 매립형 내비가 아니네요. 거치형 내비네. 아, 저라면 케이 파이브를 사겠습니다. 이 두 대는 그냥 패스하도록 할게요. 음, 좀 아쉽지만 케이 파이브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자, 준준형 없었죠 여태까지. 에이디 한번 보도록 하죠. 파란색 에이디 모던 장애인용 십육에 십칠, 주행거리는 십사만 구천, 금액 팔백삼십만 원, 공사공사 차량번호 외우기 쉽네요. 렌트 이력 없고요. 휀다 라지에타 단순 교환, 누유 누수 불량난 거 없습니다. 요 그릴 뒤에 라지에타 서포트라는 게 있는데 플라스틱 제품 하나 교환한 거고, 휀다 뭐 이런 부품, 자, 이건 진짜 부품이에요, 부품. 그냥 볼트 체결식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는 사고고, 색깔이 조금 난해하네요. 이 파란색을 선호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소수이기 때문에 좀 찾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구매자 자체를 찾기가. 버튼 시동에 블랙박스, 어, 내비도 있고 크루즈 컨트롤 옵션은 괜찮네요. 오, 열선 통풍도 들어갔어요. 시트 상태도 우수하고, 열선 핸들도 들어가 있고, 어, 요 정도면 훌륭하죠. 어, 하이패스 기계 하나만 딱 달아놓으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색상이, 요 색상도 소화가 가능하신 분들이 구매를 하셔야겠죠. 자, 이번에 렌트카용으로 나온 차 같네요. 요거는 렌트카 십육에 십이만 팔백삼십만 원, 스마트 등급 오팔오오 번, 오팔오오, 렌트 이력, 사고나 누유 같은 건 없습니다. 아, 왜 이렇게 휠이 옹졸해 보이죠? 아, 이게 좀, 하, 이런, 이 정도 휠은 돼야지 그래도. 예, 휠이 좀 옹졸해 보입니다. <laughs> 너무 작아 보여. 차가 좀 작아 보입니다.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크루즈 컨트롤은 빠졌고요. 열선 시트만 있고 열선 핸들만 들어가 있고, 코일 매트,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하이패스. 자, 두 대를 비교해 보자면, 음, 저라면 파랑색으로 갑니다. 그냥 차 자체가 이게 훨씬 좋아요. 예, 색, 색상이 이제 조금 걸림돌이긴 한데 저는 이런 색상도 문제 없습니다. 전 소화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색깔 상관없으신 분은 공사공사 번이 훨씬 낫습니다. 근데, 어, 좀 보여지는 것에 민감하신 분들은 흰색으로 가셔도 렌트카 이력만 있지 뭐 다른 건 준수합니다. 필요한 옵션들 들어가 있고 이것도 나쁜 선택 같진 않네요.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